안녕하십니까, 교육훈련팀 나연사원입니다. 오늘은 무거운 토사를 버티는 흙막이 가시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대리님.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흙막이 가시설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 하셔서 찾아왔습니다. 흙막이 가시설 관련해서 공부를 해보니 추락과 붕괴 사고가 있던데, 이런 사고들을 예방하려면 현장에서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흙막이 가시설에서는 다섯 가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첫 번째, 구조검토서 및 조립도대로 시공되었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임의로 설치할 경우 하중 계산이 고려되지 않아 취약 부분이 발생하게 되고 이는 사고로 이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용접 상태를 점검해야 됩니다. 띠장의 경우 맞댐 용접이 실시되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띠장이 연결되어 있지 않는 경우 하중 분산이 되지 않아 붕괴의 위험이 발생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띠장의 품질입니다. 흙막이 가시설의 경우 고재 사용 현장이 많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는 구조검토서 확인, 두 번째로는 용접 상태 확인, 세 번째로는 띠장의 품질 확인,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나머지 두 가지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번째로는 stiffener입니다. Stiffener는 바로 띠장이 밀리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섯 번째는 떨어짐 예방 조치입니다. 띠장 상부에서 작업 시에 추락을 예방하기 위해 생명줄을 설치하고 안전대는 이중 체결을 함으로써 떨어짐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와, 다섯 가지를 다 알아봤습니다. 이게 확인해야 될 사항들이 많네요. 그렇다면 흙막이 가시설에 대해서 대리님께서 특별히 관리하시는 다른 게 있을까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어, 흙막이 상부 빗물 유입 방지입니다.
빗물 유입 방지요? 그건 어떻게 예방하는 거죠?
네, 흙막이 상부에 측구를 설치하여 빗물 경로를 변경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흙막이 상부에는 빗물 유입을 방지하기 위해서 측구를 설치해서 방향을 바꾼다. 이 내용을 꼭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사원님, 오늘 흙막이 가시설에 대해서 많이 배우셨는데 어떠셨어요?
아, 네, 오늘 좋은 내용들 많이 알고 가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